마이 차례. 다시 에테 차례. 마링 차례. 다시 에테 차례. 20개. 단계적으로 갑시다. 어? 일단 이거 스킵. 아, 이거 버려. 아, 근데 힘 5%만 쓰면 아까운데. 아, 모르겠다. 빨. 아, 상의부터. 이거 뭐야 이거는? <laughs> PPP. 자본이 왜 이렇게 많아? 어? 와, 씨발 뭐야? 와, 지렸다. 다음. 돌릴 수가 없는데 이러면? 아, 킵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킵하자. 킵하는 게 맞아. 그럼 이걸 어디다 쓰지? 명큐를? <laughs> 어디다 쓰지? 아니, 이건 아니야.
샤타, 어떻게? 맛보셨나요?
사냥 끝나고 해야죠. 망하면 기분 나빠서 사냥 못해요.
저 플라즈마 6달각으로 20성 갔어요. 참고로 3번 터졌어요.
인기도 내릴 뻔.
이렇게부터 하고. 이게 뭐라고 떨리냐? 매소 94억. 아니다, 혹시 모르니까 팔 수 있는 거 다 팔아야겠다. 아, 안 좋은 추억이 참 많아. 어? 아, 제발. 여기 몇 채널이지? 38채널 카르시온 좌측 상단. 여기? 아, 진짜 너무 비싸 진짜. 이거 가격 맞아 이거?
후. 오. 와. 아. 오? 오! 아. 아, 손에 땀나. 오! 그래, 세 번 터졌, 두 번 터졌으니까 갈만했잖아. 8성? 4.76%? 18성? 얘인가? 안 되는데, 이거? 메소 쓰긴 해야 되는데? 여태 얼마지? 너무 비싼데? 일단 돈 보급하고 다시 여기 와서 너부터! 어? 아니 씨발 진짜 뭐지? 진짜. 아 진짜. 아, 나 진짜 미치겠다 진짜. 어떡해. 에테법 15억 하나 사요. 하나 삽니다. 네. 나는 차마 질매하라고 채팅을 못 치겠다. 아 진짜 몇 번을 터지는 거야 진짜. 아, 자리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? 아 다시 가보자. 아 나 진짜 무서워서 이제 못 누르겠다 진짜. 제발! 제발! 아! 아! 아 근데 해야 되는데 진짜 18성? 18성이 흑 에텔 정점인데? 좀 들어가 있을래 너? 얘는 몇 퍼야? 5.95퍼? 잠깐만. 방금 터졌을 때 80억 있었나? 터졌을 때 80억. 에테법 15억에 샀고, 그럼 지금 53억 남았으니까 지금 12억으로 12성에서 17성을 만들었으니까 그러면 한 번 더 터져도 잠깐만. 아, 에테 17성 기대값을 봐야겠네. 평균 16억. 아 진짜 세 번 터지니까 진짜 무서워서 못 누르겠네. 어떻게 해야 될까? 뭐가 답일까? 너니? 아니네. 암데나 돌리자.
어? 스펙 다운 아닌가? 와, 이거 뭐야 이거는. 아, 진짜 안됐다. 이거 아즈모스 한 다음에 아즈모스를 하고 와서 다시 하자. 일단 15개. 아, 진짜 이거 보니까 또 기분이 좀 안 좋아질라 그러네. 아, 이걸 멈춰야 될 것 같은데. 33개 다 사고. 진짜 멈춰. 아, 몰라. 오! 어, 떴다! 33개 딱 다 쓰니까 뜨네. 다시 가볼까? 아, 진짜, 아, 무서워서 진짜 못 누르겠네, 진짜. 돈 많이 모이면 나중에 18에 해야겠다. 아, 근데 씨발, 이것도 터지면은. 오! 나이스, 나이스. 30%? 21성은 공짜야? 어, 어, 어! 루룩? 어, 다행이다. 내려가자. 나 에테를 진짜 무서워서 못하겠다. 4번 실패했나? 그러면 지금 바로 틀어서 에테르넬로?
Nope.
시발. 마이 차례. 다시 에테 차례. 마링 차례. 다시 에테 차례. 오! 너 얼마 쳐먹은 거야, 이 녀석 이거. 오케이, 기분이다. 매서로 살짝만 돌려볼까? 25억까지만. 그렇지. 아, 토할 것 같아. 아, 진짜 스타포스 뭐라고 이렇게 무섭냐? 그렇지. 아, 네, 아, 진짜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에테를. 아야, 아니야. 띄웠잖아. 내가 이긴 거야. 얼마를 썼는지 모르겠지만. 명큐 리필. 제발. 아, 진짜. 어? 이건 써야겠는데? <laughs> 오케이, 여기까지. 내 수준은 이게 맞아. 에테 존나 비싸네.